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고향, 내 친척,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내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크게 할 것이니 내 복에 내가 복의 대원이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복을 내가 복을 그리고 너를 별이 아닌데, 내가 내가 사람에게는 내가 자주를 하리니 땅에 모든 백성이 너로 인해 복을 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여가 계서 말씀하신 대로 떠났습니다. 로또 아브라함과 함께 갔습니다. 아브라함이 라함낸다는 대는 나는 지시 무시습니다 그는 아내와 사례가 조커룩과 그들이 얻은 사랑 조선과 하론에서 그들이 얻은 사랑을 내리고 가난한 땅을 떠렸다나 가난한 땅을 내렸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계나 모래 데 당시 그 땅에 가난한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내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자신에게 나타나신 그곳에 제단을 세웠습니다 거기에는 거기에서 그는 대대 중쪽에 있는 산으로 가서 장막을 치는데 그그산 쪽에는 그산 쪽에는 We 의가족에는 배들이 있고, 응? 그 동쪽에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그는 여호와를이해 들어오는 고 여우와를 이어 들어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사람 이을 내게 부르 그 땅이 생년이 되었습니다 기근이 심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집트로 들어가 얼마간 살았습니다 그는 이집트에 들어가니 들어가기 들어가기 직전에 아내 사랑에게 말했습니다 보시오 당신의 눈과 아름다운 여인들을 내가 알수 있어. 내가 알고 있어 이집트 사람들이 당신을 보고 이 여인을. 나는 죽이고 당신은 살려줄 지분을 부탁해요. 당신은 내 여동생으로 하자시요 그러는 당신으로 인해 그들이 나를 잘 대접할 것이고 당신 덕에 내가 살게 될것이요 아브라함이 이집트에 들어갔는데 이집트 사람들을 살해할 <목소리> 것었는데 그녀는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바로신하들도 그녀를 보고 그앞 바로 앞에 가서 칭찬을 했습니다. 여기서 그 사람은 바로 왕실을 불러들였습니다. 바로 사라 때문에 바로 사라 때문에 아브라함을 잘 대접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양수, 암수나 낙이 남녀 하인에 나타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바로 그 집안에 큰 재앙을 내렸습니다. 그러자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내가 어떻게 내게 이룰 수 있느냐? 그녀가 왜, 그녀가, 그녀가 내 아내라고 왜 하지 않았느냐? 너는, 왜 너는 그녀가 내, 내 여동생이라고 말해서 내가 그 나라 안으로 오겠느냐 자 아내가 여기다 어서 데리고 가거라 그리고 바로는 자기 신하들에게 라함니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물을 갖고 떠나게 했습니다.